안녕하세요. 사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물론 사전투표 하신 분들은 선거가 끝났겠지만 본투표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내일 지나면 수요일 날 선거가 있습니다. 잘 선택하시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올바른 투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나의 구원을 이루라. 아멘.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앞에 있는 말씀을 다 그대로 받는 거지요. 앞에서 말씀하신 그 모든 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그대로 다 받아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coughs> 바울이 지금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표현합니다. 대단한 거지요. 뭐 지금 같으면 뭐 사랑이라는 말을 많이 자주 쓰는 시대이고 또 어, 젊은 층일수록 점점 더 많이 이제 사회가 바뀌고 또 그런 교육을 받다 보니까 그러한 환경이 많이 바뀌었는데 이천 년 전에 바울 당시에 그것도 남자가 바울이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표현한다고 하는 것은 참 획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성경에 이 사랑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죠. 하나님도 사랑이시고. 그런데 바울이 그 당시에 어떤 시대적 상황 가운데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표현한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서 바울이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coughs> 나, 너희가 나 있을 때 <coughs> 죄송합니다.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종에 대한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있을 때이든 바울이 없을 때이든 항상 먼저 복종하라는 겁니다. 누가요? 사랑하는 자들은. 바울이 사랑하는 자들은 항상 먼저 복종하라. 하나님 앞에 복종하라. 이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순종이든 복종이든 이게 꼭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정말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라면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 게 맞죠. 그죠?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 일이라면야 뭐 할 필요가 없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순종이 됐든 복종이 됐든 해야 되는 일이고, 또 하나 그 영적 공동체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라면 따라야 됩니다. 그게 맞는 거잖아요. 거역하고 이렇게 또는 배반하고 이럴 것이 아니라 영적인 공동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영적인 공동체의 구성원이라면 서로 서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더 나은 그리고 더 발전하는 그 공동체로 만들기 위해서 서로 서로 힘을 합치고 협력하는 것, 이거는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해야 되고요. 또 영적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순종하고 복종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가정에 대한 도리에 대해서 설명하면서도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가정의 어떤 원리에서도 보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맞고요. 어떻게 복종하라고 한 거예요? 주께 하듯, 주님께 하듯이 남편에게 하라 이렇게 말씀했고요. 남편들에게는 아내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단히 중요한 부분인 거지요. 그래서 사랑하는, 바울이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불복하지 말고 복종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항상 복종해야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 대한 복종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것은.
그래서 복종을 통해서 너희 구원을 이루는데 이것이 그냥 얼마나 큰 것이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셨겠느냐 그 말이에요. 두렵고 떨림으로 대단히 큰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의 자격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데 사랑하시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넓은 의미에서 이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그러나 믿는 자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를. 그리고 그러한 사랑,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하나님 앞에 다음 단계로 복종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사람들은 <coughs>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그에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주의해야 되고 조심스러운 것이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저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교회 다녔으니까 뭐 나 세례 받았으니까 구원받는, 이거는 어린 아이 때, 초신자 때 얘기고 언제까지 그 수준에만 머물러 있어서 되겠습니까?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 보면 교회 다닌다고 세례 받았다고 그렇게 큰 소리 칠 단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깨닫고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발걸음들이 모여져야 한다고 하는 거. 이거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은혜를 토대로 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해져야 되고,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복종하는 자세를 보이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